School is over, another phase has passed away, but the memories there will stay with us forever. Not sure.
오늘은 오래도록 사진으로 남는 졸업식 그리고 입학식 시즌에 쓸 수 있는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건데요.
피부 트러블이 굉장히 많아서 이게 붉은기가 많고 흉터 자국도 많은데 이거를 베이스로 커버해도 이게 어느 순간부터 티가 나더라고요.
붉은기가 있고 트러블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두껍게 커버를 하다 보면 그냥 얹어져 있기 때문에 커버된 게 아니에요. 깨끗하게 베이스를 얇게 해주는 게 더 중요해요. 파우더리한 그런 베이스를 할 때도 수분감은 촉촉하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속은 촉촉하고 겉은 뽀송한 그런 느낌으로 나올 수 있게 피부 결 방향대로 펴발라주고 두들겨주고, 코 옆 라인, 애플 존에 굉장히 모공이 굉장히 넓게 보이고 그리고 트러블의 흔적들이 있거든요. 그런 요철들을 프라이머로 좀 메꿔줄 거예요. 프라이머를 사용할 때는 너무 얼굴의 전체를 하는 것보다는 유분이 집중적으로 많이 나오는 부분 아주 얇게 펴발라 주시는 게 좋아요. T존도 유분이 잘 생기죠. 파운데이션은 붉은기가 좀 많이 있기 때문에 옐로우 톤이 살짝 들어가는 거를 쓰시는 게 피부톤이 약간 좀 다운이 될 것 같아요. 피부 결대로 이렇게 찍어주시고요. 일단 1단계로 펴주시고 밀착을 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붉은기가 많은 쪽은 한 단계 더 파운데이션을 얹어서 얇게 얇게 쌓는다는 느낌으로.
제가 스펀지로 했을 때 <laughs> 스펀지에 스며든 베이스가 엄청난데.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스폰지를 쓸 때도 보통은 제품을 딱 바로 찍어서 쓰다 보니까 이쪽에 스폰지가 너무 많이 제품이 묻어나서 얼굴에 묻어나는 게 없는 거예요.
네.
제품은 항상 얼굴에 먼저 찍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펴바르기를 하게 되면 제품의 양도 절약을 할 수 있고 훨씬 더 깨끗하게 발릴 수 있거든요. 컨실러를 대부분 하나로 쓰잖아요, 그죠? 그렇게 되니까 얇아야 되는 부분은 두껍게 되는 거고, 또 두꺼워야 되는 부분은 또 어떻게 보면 얇게 될 수도 있고, 눈 밑은 피부가 우리가 가장 얇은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얇게 안티에이징 성분이 있는 그런 제형의 컨실러를 써주시는 게 좋고요. 스팟을 가릴 때는 조금 더 묵직한 그런 제형으로 밀착력 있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사진을 찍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입체적인 윤곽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쉐딩하고 하이라이트가 굉장히 중요한데, 내 얼굴이 사진 찍었을 때 좀 더 작아 보이려면 본인의 피부 톤보다 한 두 톤 정도 어두운 그런 섀도우를 전체적으로 헤어라인, 턱선을 감싸주듯이 피부톤보다 한 톤 정도 어두운 그런 섀도우로 이 눈썹 시작하는 부분부터 콧대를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는 피부톤보다 한 두 톤 정도 밝은 펄이 없는 제형이 좋아요. 이마 전체를 하는 게 아니라 가장 볼록하게 튀어나와야 되는 부분, 이 부분 톡톡톡 해주시고 남은 걸로 T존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티가 너무 끝까지 가게 되면 코가 길어 보이면서 얼굴이 전체적으로 길어 보일 수 있거든요. 너무 끝까지 가진 않고요. 한 3분의 2에서 딱 끝내는 거예요. 치크를 할 때 브러쉬에 제품을 묻혀서 얼굴로 바로 가져가는 게 아니라 항상 이렇게 털어주시고 이렇게 얼굴에 갖다 대야 이게 자연스러운 연출이 되거든요.
Things to do. 'Cause I can't be without you. How can you see?